똑같이 뿌리. 어, 덜 말랐었네. 이렇게 덜 말르면 안 돼요.
함께 배워요 인터넷 정석.
네, 안녕하세요. 인턴의정석 대호쌤입니다. 오늘은 매직기 사용을 한번 알아볼 건데요. 올바르게 매직기 사용을 하려면은 머리를 전체적으로 일단 백 퍼센트 말려줘야 돼요. 수분감이 남아있을 때는 모발에 손상이 갈 수 있기 때문에 꼭 백 퍼센트 말려주고 시작하면 됩니다. 오늘 기본적으로 매직기를 사용했을 때 피는 작업을 좀 알려드릴 거예요. 왜냐면 필 때 각도를 잘못 뜨거나 아니면은 힘을 너무 가해지게 되면은 자국이 남을 수 있기 때문에 적당한 힘을 주면서 프레스 작업을 할 수 있는 걸 오늘 알려드릴게요. 일단 본인이 들어갈 백 부분의 섹션을 먼저 나누겠습니다. 편의를 위해서 좀 돌려서 보여드릴게요. 자, 사이드 나누고, 보통 고객님 머리를 할 때 섹션을 나눠서 이제 파트를 나누잖아요. 근데 이 파트를 나눴을 때 이 파트에는 하면 안 돼요. 다른 파트에는. 왜냐면은 지속시간이 오래 갈수록 자국이 남기 때문에 그냥 최대한 자연스럽게 옆으로 빼주면서 들어가면 됩니다. 오늘 알려드릴 때는 빗질. 모든 머리는 빗질이 제일 중요해요. 해주고 각도 내린 상태로 뿌리, 만약에 곱슬이 심하신 분들은 뿌리 열을 가해주면서 뜸을 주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하면서 밑으로 내려오면서 빗으로 잡아주고, 왜냐면 열이 남아있기 때문에 열이 식기 전에 고객님 머리에 닿게 되면은 뜨거울 수 있습니다. 잡고 빗과 함께 같이 내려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그래야 골고루 열 전달이 됩니다. 그대로 밑으로 내려주세요. 이렇게 하게 되면은 정확하게 딱 잘 펴지고 있어요. 다음 단 보여드릴게요. 한 부분만 그대로 갖고 와서 올라갈수록 각도를 조금씩 높여주시면 돼요. 다시 잡고 뿌리 쪽 열 주고 빗과 함께 같이 내려옵니다. 한번 결 정리한다는 마음으로 두 번, 두 단 한 번에 잡아서 가볍게 끝 처리를 해주면 훨씬 더 윤기 있는 드라이를 할 수 있어요. 다음 단 잡아서 똑같이 진행. 섹션 같은 경우는 일에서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폭을 유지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그리고 이제 위쪽으로 올라오게 되면은 점점 섹션 폭이 넓어져요. 이렇게 넓어지게 되거든요. 넓어지기 때문에 반으로 나눠서 들어가는 걸 추천합니다. 똑같이 진행하고 뿌리 펴주고 그대로 밑으로 빗과 함께 내려주세요. 저번 쪽도 똑같이 그대로 내려주세요. 빗과 함께. 이게 점점 각도를 올려주면서 들어가는 게 동일하니까 그때까지 한 번에 보여드릴게요. 자, 위쪽으로 올라오게 되면은 각도를 좀 더 높여주셔야 되는데 손목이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은 손목이 아파요. 그러니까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아프거든요. 손목을 바꿔주세요. 이렇게 엄지가 나한테 올 수 있게, 이 부분이 나한테 오게. 그래서 각도를 들고 이렇게 잡아줘야지 손목에 무리가 덜 갑니다. 잡고 열 식히고 내리고 그대로 다시 또 빗과 함께 내려주시면 돼요. 근데 가발에 연습하실 때는 백오십 도 정도로 하시는 게 좋아요. 가발 보호도 하고, 가발 타요. 아무리 백 퍼센트 인모라도 타요. 똑같이 여기도 엄지를 나한테 내 방향으로 잡고, 보이시나요? 엄지가 저한테 오는 게? 똑같이 이렇게 잡아줍니다.
결 작업 전체적으로 한번 잡아서 끝 처리. 자, 이제 이렇게 뒤에 백은 끝났고 사이드를 보여드릴게요. 사이드는 조심해야 되는 게 귀가 있어요. 귀가. 귀는 튀어나왔기 때문에 열을 충분히 식히지 않고 내리게 되면 귀에 화상을 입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조심하셔야 됩니다. 잡고 여기는 각도를 내지 말고 올려서 뿌리 잘 잡아주고 한 번, 두 번, 세 번 정도. 저는 네 번 잡을게요. 그 다음에 열 식히고 빗으로 들어주는 거예요. 충분히 식었다 생각했을 때 내려서 그대로 빗과 함께 내려주시면 돼요. 자, 다음 단. 자, 각도 들어서 똑같이 뿌리 열등 주고 그대로. 아까 설명한 거랑 똑같이 그냥 진행해주세요. 결 작업. 똑같이 각도 들고 엄지 자기 방향.
결 작업. 자, 이렇게 했을 때 이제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펴졌죠. 이렇게 똑같이 매직 작업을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고객님이 짝짝 펴주세요 하고 드라이를 원했을 때 이렇게 펴주시면 돼요. 영상을 보시면서 궁금한 점이 있을 거예요. 뿌리는 왜 안 살리지? 지금은 제가 알려드린 거는 가장 기초적인 베이직, 어떻게 올바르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지, 스타일적인 거는 뭐 시간이 지났을 때 이제 궁금한 점 댓글에 달았을 때 영상을 제작하도록 할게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댓글 달아주세요. 지금까지 인턴의정석 대호쌤이었습니다. 바이바이.
헤어 인터넷 멋진 여정 함께 할 수 있는 재능 있어. 바로 여기서 시작해. 함께 배우는 날들. 인턴의 정석, 정석, 인턴의 정석.